자, 문제 풀어볼 건데 방법을 두 가지로 풀어볼게요. 제가 알려준 거랑 일반적인 방법. 일반적이라기보단 제가 알려준 거 안 쓰고 <coughs> 일단 문제부터. 자, 뭔가 시험을 망쳐서 평균 조작을 한다고 하네요. 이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데이터 정규화랑 관련이 있죠. 데이터를 이제 <coughs> 백에 맞추는 정규화 작업을 해준다 하네요.
어, 됐다.
기준을 백에 맞추는. <clears throat> 아무튼 이게 어떻게 돌아가냐면 한번 흐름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사십, 팔십, 육십에 대한 최대값을 하나 뽑아요. 걔가 팔십이죠 지금. 그러면 <clears throat> 얘네에 대한 값을 각각 만듭니다. 그러니까 원래 평균이 뭐예요? 육십이죠. 원래 평균 육십. 얘를 평균을 올리기 위해 작업을 하는 거예요. 방법은 이래요. 사십, 팔십, 육십에서 뽑은 팔십을 분모로 해서 값을 세 개를 다시 만들어요. 이렇게 육십, 팔십, 육십 이렇게 세 개를 만들고 얘네다 각각 뭐래요?
팔십,
곱하기 백을 한 애들을 다 더한 평균을 내려요. 이게 그냥 문제예요. 일단 문제 로직은 이렇습니다. 여기가 팔십, 육십. <coughs> 얘는 원래 평균 육십이었지만 이렇게 계산하면 몇이죠? 몇이냐면 답에 칠십오라고 친절히 써있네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작업을 거치면 평균이 조금 올라가나 봐요. 얘도 원래 평균이 딱 보면 이십이죠? 근데 얘는 평균 육십육 점 육육육육칠로 바뀌죠. 얘는 이제 칠십오 점 이오로 바뀌는데 얘가 아마 백분율로 뭔가 바꿔주는 것 같아요. <coughs> 실제 점수보다 훨씬 실제 제 생각에 실제 점수에 아무튼 뭔가 정규화를 해주는 건데, <coughs> 자, 근데 얘를 어떻게 만드냐, 그걸 한번 이제 문제는 아시죠? 이제 한번 짜볼게요. BufferedReader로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 string tokenizer라는 것도 있어요. 뭐 띄어쓰기 기준으로 받는 건데 저는 그런 거 안 쓰고 그냥 하나로 하겠습니다. 닫고 이제 <coughs> BufferedReader 디에프는 뭐예요? new 이걸 하나 만들고 new input stream system 점 in으로 일단 받는 buffered reader를 하나 만들게요. 그 다음 int n은 뭐냐면 int Integer 점 parse int에서 이 int로 바꿔준 애를 뭘로 바꿔요? read line 한, 한 개 읽어온 거. 지금 이 숫자가 하나, 한 줄 읽으면 그냥 숫자 하나죠. 근데 이렇게 받아오면 문자잖아요.
네. 네.
얘를 지금 정수로 바꿔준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리스트
더
더블 전에 String num list라는 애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얘는 뭐냐면 그 두 번째 줄 읽은 거를 이제 그 띄어쓰기 단위로 싹 분리해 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요? 얘네가 각각 들어가겠죠? 사십, 팔십, 육십이라는 string 문자열이 하나 생기겠죠? 문자 배열이. 한번 찍어볼까요? 여기까지 하고 num list to string으로 한번 찍어볼까요? 삼 그러고 사십, 육십, 팔십, 육십이죠? 팔십, 육십 하면 어, 이렇게 나오네.
뭐가 나와?
String에 num list i 해볼까요? i 이러면 사십이 나와야죠.
아이가 그
i라네. 영, 영, 영이죠. 삼, 사십, 팔십, 육십. 얘네가 각각 이 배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얘를 뭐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저는 일단 얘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얘네 중 최대가 뭔지 알아야죠.
네.
<coughs> 더블 타입에 여러분, 얘네 전부 다 소수점이잖아요. 출력 결과가 전부 수, 더블 타입으로, double이나 float 타입으로 해줘야 됩니다.
네.
int는 뭐 이 나누기 일 해도 영 점 오가 아니라 그냥 영이나 일로 나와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더블 타입의 max를 하나 넣어볼게요. 최초에는 마이너스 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타입의 sum이라는 것도 하나 만들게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제가 입력받은 숫자만큼 이걸 해볼게요. n만큼 이렇게 하겠습니다. 뭘 할 거냐면 일단 저 array list에다 집어 넣을 이유가 있나 근데?
넘
잠깐만요. 이걸 이걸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ar 점 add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For int i는 영, 일단 n번만큼 반복해볼게요. 이게 뭐랄 거냐면 일단 최대값부터 넣어볼게요. 저는 일단 그런 기본 함수들 안 쓰고 해볼게요. ar.get i 어, num list에 i 번째를, 그러니까 얘를 계속 순회해요. 근데 순회하면서 뭐 하면 돼요? 얘가 만약 max보다 크다면,
X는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음 그럼 제가 저걸 array list를 왜 썼냐면 지금 얘는 string 문자열이라
아,
음, 다 변환해줘야 되는데 저는 일단 array list로 변환할게요. 얘를 더블 타입의 array list로 바꾸겠습니다. 에이알이라 할게요. 그냥 array list니까 array list를 하나 선언할게요. 잠깐만, new array list 라고 선언해주고 일단 그냥 다 담을게요. 여기다가 에이알에 add 하고 뭐 하면 되죠?
X 아니,
네, num list의 i를 뭐 하면 돼요? 얘를 double에 parse double로 더블 타입으로 바꿔준 다음에 들어 보내야겠죠? 이러면 일단 array list에 뭐가 다 담겨요? 제가 string으로 받았던 애들이 더블 타입으로 싹 바뀌어서 들어가죠?
네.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최대값은
최대값부터 구해볼게요. <coughs> 최대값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만약에 max 보다, 그러니까 제가 최대값으로 정한 값보다 이제 이 들어온 값이 더 커요.
X가
에이알에 get i라는 게 더 커요. 그러면 max는 ar.get i죠.
X는 A L
그리고 이제 sum을 해볼게요. int i는 뭐예요? 영에서 i는 n까지.
E
그리고 i 플플로 하고 나서 뭐 하면 돼요? 이제 다 더하면 되죠. sum은 뭐예요? 아까 제가 구한 공식 있죠? ar.get i를 뭘로 나눠요?
X로
max로 나눈 거에 뭐 곱하죠? 백?
백을
백 곱한 거 다 더하면 되죠? 그리고 와서 찍어볼게요, 한번 sum.
아, 좀만 짧게
그러면 삼, 사십, 팔십, 육십.
이백이십오.
이게 맞나요?
네, 맞아요.
네, 아무튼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아니고 얘를 다시 n으로 나눠야죠. 평균이니까.
네.
자, 삼, 사십, 팔십, 육십 하면 칠십오. 네, 잘 나오고요. 이거 주석 처리하고 제가 다른 방법으로 푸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까지는 똑같이 받으면 됩니다. 잠깐만, 어디까지 똑같이 해야 되지?
자, 어디까지 똑같이 했냐면 제가 여기 쓰고 뭐 이런 것도 다 똑같이 썼던 것 같아요. 얘도 다 올리고, 자, 얘도 똑같이 바꿔놔서 뭐 하냐면 이제 여기부터 이 밑에 받는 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얘는 다 주석 처리하고, 이러면 지금 로직 하나도 없죠?
네.
String num list 이것도 아마 필요 없어요. 이거, 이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 주석 처리할게요. 음, 좀 띄워놓을까요? 헷갈리니까 이렇게 할게요. 여기다 이렇게 적어야겠다. 공통 구분. 헷갈리니까 이렇게 적어놓겠습니다. 공통 구분. Stream 방식 하고 여기 뭐 stream 방식 사용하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얘네 일단 주석을 좀 풀게요. 네, 이렇게 해놓고 stream 방식으로 좀 해볼게요. 근데 주석을 지금은 할 필요 없죠. 네, 일단 이렇게 해놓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stream 방식으로 풀 건데 어떻게 풀 거냐면 저는 array list를 하나 만들게요. 일단 n을 받았죠? n 받고 나서 list double로 하나 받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Array 왜 이래? Array list 바, 만들고 뭐 하면 돼요 이제? Arrays 점 stream 쓰고 나서 여기다 뭐 넣을 거죠? 여기다 이제 array 넣어야 되잖아요. Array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df 점 readline을 split으로 자른 애를 집어 넣을 거예요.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map to double 이용해서 double 점 parse int를 사용해 주겠습니다. Parse double이죠. 그러고 나서 얘에다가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뭘 할 거냐면 에이알에다가 add method를 다 집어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가 돼요? 제가 입력 받은 게 다 double array list에 들어갔죠? 자, 그 다음 뭐 할 거냐면 max는 이제 뭐 하면 되냐면 collections에 들어있는 max라는 이 method를 이용해서 그냥 이 AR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뽑혀요. 그리고 sum은 영인데 이제 sum 뭐 할 거냐면 sum 뭐 어떻게 하더라? Sum은 int, 이것도 하려면 할 수 있을 텐데 그냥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n으로 할 필요도 없죠. 그냥 AR size라고 하면 되죠.
네.
사실 n이 없어도 풀 수 있어요, 이 문제는. <coughs> Sum은 뭐예요? 똑같이 하면 되죠. ar.get에다가 얘를 max로 나누고 백 곱하면 되죠. 자, 그러면 sout sum 나누기 n, 뭐 ar size라고 해도 되고요.
A 사이즈.
이러면 n 안 쓰고 풀었죠. 아래 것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뭐 ar size로 하면 돼요. 삼, 사십, 팔십, 육십, 칠십오까지 나오죠. 제가 이거 돌려봤는데 정답이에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string 방식으로 써놓는 것까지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을 촬영해 볼게요.